이영재 왼발 슛! 골! 이거 가운데 슛! 골! 슛! 골! 로페 세컨 볼! 들어갔어요! 로페!
전반전 추가 시간 2분
우리는 올라가지 못했고 우승컵도 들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작년이나 그 재작년 생각해볼 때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선수들한테 욕할 마음도 없고 뭐 비난할 마음도 없고 한번 저 자신부터 생각해봅니다. 응원을 얼마나 내가 못했을까? 얼마나 내가 빠졌을까? 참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년에 우리가 좀 우승컵 들어 올리려고 일어나 본다고 생각하는데 다들 동의하시나요? 다들 동의 안 하는데 괜찮습니다. 우리 내년에 잘해서 다시 올라올 수 있도록 합시다. 그게 우리 최선입니다. 선수들 1년 동안 고생했고 오면은 우리 힘찬 박수로 응원가 불러줄게요. 선수들 앉힐게요. 앉히면서 전부 다 일어나서 보여줄 수 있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네!
우리가 끝까지 좋은 모습 보입시다. 그렇게 합시다. 아시겠죠?
네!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 마지막 한 곡 최대한 크게 불러봅시다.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가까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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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선수 여러분들, 1년간 저희와 함께 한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목표는 승격이었고 뭐 우승이었고 그렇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자, 시장님, 우리 구단주님, 사진 촬영 못하나요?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내년에 저희가 같이 못할 수도 있고 같이 할 수도 있지만 오늘 저는 내 삶에서 축구가 최고가 돼서 최고의 선수를 내십시오.
우리 시장님께서 구단주님께서 네, 우리 선수들 격려 해주시고 있습니다.
저희 그래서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격려금도 같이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그냥 편하게 앉으세요. 편하게 놓고 가세요. 편하게 앉아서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라고.
우리 부산시 선수들께
자, 간다. 부르자 부르자. 자, 함께 박수! 경기 결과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한테는 당신들 최고야. 마무리하고 감독님 한마디 하시겠습니까?
네, 감독님 먼저. 고생 많으셨죠, 감독님. 감독님 한 말씀.
이렇게 끝까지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셨는데
예,
올해 우리의 목표가 승격이었는데 어쨌든 우승도 그렇고 승격도 못한 게 너무 팬분들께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여튼 끝까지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선수들 정말 죄송합니다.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내년에도 있어요.
감사하고 죄송하고 왔는데
내년에 잘하면 됩니다, 형님.
모든 책임은 제가 감독에 있는 거고 우리 선수들 올해 너무 열심히 잘했으니까 끝까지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이런 팬분들의 그런 결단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올해
감사합니다.
감독님 사랑합니다.
우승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동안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합시다, 우리도. 내년도 있어. 내년에 잘하면 됩니다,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1년 동안 힘들게 열심히 잘하셨습니다. 승리하라 부산!
안녕하세요. 부산아이파크 축구선수 박종훈입니다. 일단 모든 이들이 원하는 결과를 가져오지 못해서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그냥 너무 마음이 안 좋고 팬분들한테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 결과를 가져오지 못한 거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저 역시도 눈물을 흘렸고 팬분들도 눈물을 흘렸는데 그 기억을 절대 잊지 않고 내년에는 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내년에는 더더욱 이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그런 시즌 될 수 있게 잘 준비하겠습니다. 1년 동안 너무 서포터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